공간부터 이쪽에는 이렇게 우산 꼬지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 있습니다. 이쪽에 팬트리, 팬트리에는 골프 용품이라든지 뭐 자전거 라이딩 용품 수납 굉장히 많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신발장 높이 네, 충분히 되어 있고요, 이쪽에. 슈즈 웰이라는 신발 살균 소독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고 닫고, 예. 네. 현관, 현관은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고요 네. 오른쪽부터 돌겠습니다. 이 쪽으로 가면 네, 여기도 뭐 창고라든지 여러 가지 물건 놓을 수 있는 수납 가능한 곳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네, 쭉 되어 있는데 여기가 네, 화장실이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밖에 이렇게 옥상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넓죠? 여기 뭐, 강아지를 많이 키우신다든지, 아, 이런 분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공간일 것 같아요. 여기서 뭐, 네, 삼겹살 파티를 해도 좋고, 네, 뷰를 좀 보실까요? 여기는 25층이에요. 이렇게 해서, 조경이 보이시나요? 네. 신동아 파밀리의 이단지는, 그 용인 에버랜드 팀이 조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아름답게 보여지죠. 네. 조경도 같이 보실게요. 여기 강아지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아니면 네 이쪽 공간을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른쪽부터 방네 있습니다. 이 쪽으로 가시면. 이쪽도 방이 있고요. 네, 이쪽도 방이 있습니다. 네, 이쪽도 방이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네, 화장대 있고요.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해볼게요. 네, 화장실도 이렇게 네, 마련되어 있고요. 공간은 실외기실인가봐요 이쪽에 보면 창문으로 네, 뷰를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옷장 드레스룸 이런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 공간이 공간 충분하죠 뭐 워낙 넓은 집이기 때문에 네, 이쪽으로 쭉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전경이 보이고 있죠 소리가 문이 열려져 있어서 소리가 난 거고요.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도를 지나서 쭉 가시면 거실이 나오고요. 천장 보시면 굉장히 층고가 높습니다. 쪽으로 가시면 여기는 부부 네, 욕실인 것 같아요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여기 수납장 잘 되어 있습니다 어두워서 조금 안 보이긴 하는데 이쪽도 수납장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방이 있고요 네, 이쪽에 안방 방에 이런 공간이 되어 있어요. 기존 넓죠? 이쪽으로 뷰를 보실게요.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하늘이 좀 뿌였죠? 이 쪽에 보면은 아이들 학교가 있고 아이들이 놀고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조경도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보시면, 주방 보실게요. 먼지가 좀 쌓여있죠? 청소해놓으면 아주 멋있는 주방이 될것 같아요. 넓은 11자형 주방이고요. 보시면, 주방. 전, 오븐. 여기는, 다, 아니, 냉장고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가스렌지 있고, 자, 이쪽 냉장고. 곱하기형 냉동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냉장고. 큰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있고요 네. 이쪽으로, 여기서 뭐, 세탁실, 세탁기 넣고, 예, 네. 이런데, 준비되어 있어요. 쭉 보셨죠? 예. 네. 집이 워낙 커서, 굉장히 멋지게 보여지고 있어요. 이쪽에 보면, 네. 옥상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요. 쭉 보시면, 네. 천장 조명, 시스템 에어컨 각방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만도, 네, 세 개가 있어요. 스템 에어컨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가 있고 거실 창, 거실 등 보실게요. 굉장히 럭셔리하죠? 어, 거기는 굉장히 큽니다. 층고도 굉장히 넓고 거실에서는 지금 창이 어, 많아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눈 오거나 비 오거나 날씨가 좋을 때는 아, 완전히 멋있을 것 같아. 요 거실 뷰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미세먼지가 좀 많아서 뷰가 뭐좀 하늘이 흐린데요. 여기 밑으로 보시면 에버랜드 삼성 에버랜드 팀이 맡은 조경을 보실 수 있고 저쪽으로 개방감 있게 보실 수 있습니다. 팔동이 보이고요. 앞에는 쭉 보세요. 주방이 있고, 아주 멋있죠? 뷰를 한번더 돌아보실게요. 여기는 펜트하우스고요. 25층이에요. 90평이고, 어, 초기 분양가는 15억 1,300인데, 5억 2,900 할인돼서 현재 9억 8,400만 원입니다. 저는 신동아파밀리의 그 상담실장 박현주고요. 유튜브에 박분양쌤을 치시면 여러 세대 내부나 뷰를 올려놓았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집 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응대해드리겠습니다. 핸드폰 번호는 010-7635-1577입니다. 네. 자 그럼 77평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박분양쌤을 쳐주세요. 감사합니다.